선한 능력으로 신실하신 주님의 팔에 고요히 둘러싸인 보호와 위로 놀라워라. 오늘도 나는 억새처럼 함께 살며 활짝 열린 가슴으로 새로운 해를 맞으렵니다.
지나간 날들 우리 마음 괴롭히며 악한 날들 무거운 짐 되어 누를지라도 주여 간절하게 구하는 영혼에 이미 예비하신 구원을 주소서.
쓰디쓴 무거운 고난의 잔 넘치도록 채워서 주실지라도 당신의 선하신 사랑의 손에서 두려움 없이 감사하며 그 잔 받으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기쁨, 눈부신 햇살 바라보는 기쁨 다시 한번 주어진다면 지나간 날들 기억하며 나의 삶 당신께 온전히 드리렵니다.
어둠 속에서 가져오신 당신의 촛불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하시며 생명의 빛 칠흑 같은 밤에도 빛을 발하니 우리로 다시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가운데 깊은 고요가 임하며 보이지 않는 주님 나라 확장되어 갈 때 모든 주님의 자녀들 목소리 높여 찬양하는 그 우렁찬 소리를 듣게 하소서. 주님의 강한 팔에 안겨있는 놀라운 평화여, 낮이나 밤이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다가올 모든 날에도 변함없으시니 무슨 일 닥쳐올지라도 확신 있게 맞으렵니다. 아멘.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엄마 크리스마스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찬양소리 들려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Happy Happy Christmas 크리스마스 찬양소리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Happy Happy Christmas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어릴 적 보이지 않던 아주 작은 곳, 그곳엔 눈 하나 귀에 스토리 바로 오늘 이 세상을 위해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지. 어두워지는 이 세상에 하나의 빛이 되어주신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그 이름 임마누엘, 사랑으로 오신 그분의 스토리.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우리가 기억해야 할 스토리. 어릴 적부터 들어왔던 유일한 사랑, 성경에 쓰인 하나님의 Song of Song. 자신의 영광은 버리고 내게 오신 이야기를 들었지. 드라마틱한 그 이야기가 바로 나와 그의 이야기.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그 이름 임마누엘, 사랑으로 오신 그분의 스토리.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우리가 기억해야 할 스토리. That's why Christmas is right now. That's why Christmas is right now. That's happy Christmas right now. That's real story now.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그 이름 임마누엘, 사랑으로 오신 그분의 스토리. Christmas is all about Jesus. 우리가 기억해야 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우리가 기억해야 할 story. Yeah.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올해는 우한 코로나로 인해 산타 할아버지가 내년 1월에 온답니다. 한국 도착 후 2주 격리 기간을 거쳐야 하기 때문인데요. 선물도 비대면 원칙으로 현관 문고리에 걸어두고 가는 방식이랍니다. 산타를 기다렸던 많은 어린아이들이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습니다만 아무쪼록 건강하게 마무리되는 2020년 되길 바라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아휴,
그나저나 성탄절 전야 축하 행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좋을지 선생님들 좋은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유, 시국이 이런데 꼭 해야 할까요?
그래요. 올해는 그냥 넘어갑시다. 여러 가지 일도 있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게요. 다른 교회들도 그냥 넘어간다고 하기도 하고 옆에 상가들에서도 시끄럽다고 그러잖아요.
그렇다고 해도 축하 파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죠. 각 가정마다 케이크 촛불이라도 켜고 축하해야 되지 않을까요?
목사님께서도 그러셨잖아요. 시국박은 옛날에도 있었다고. 저는 예수님 풀잔치 하고 싶어요.
그래요. 내 믿음이 작았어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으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려요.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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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시끄러! 때가 어느 때인데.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어려죽을 메리는 무슨 메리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뭐야?
할아버지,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죽으면 글쎄, 나는 죽으면 어떻게 되지? 뭐긴 뭐야, 땅에 묻히는 그 말이지.
사람이 죽으면 심판받아요. 예수님 믿으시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요. 할아버지, 예수님 믿으세요.
안 돼, 안 돼. 나는 죄가 많아서 교회 못 가. 지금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그런데 내가 어떻게 가?
할아버지, 그러지 마시고 예수님 믿으세요. 성경에 의인이 없다고 하셨어요. 우리 모두 죄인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참말이요? 그걸 왜 인제 얘기해? 내가 술 먹고 담배 피고 다른 사람들하고 싸우고 욕해도 그래도 내가 천국 가게 해주신다 이거지?
할아버지, 이번 주에 같이 교회 가요.
많은 것이 바뀌어버리고 멈춰버린 우리 일상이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믿음을 잃지 않는 연수은혜교회 성도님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